이거는 귀여워.
악어야.
응, 악어야?
진짜 악어네.
귀여워?
우와. 악어지.
김치.
김치 해봐. 치어 김치 해봐. 김치. 아, 진짜 악어였어.
야, 갈 거야? 리나 아빠.
치어 김치 해봐. 김치. 김치.
김치.
<laughs> 우와. 악어 멋있네.
이쪽으로
생각나. 우와, 이거.
이걸 봐야지. 빼가 아니라 이걸 봐야지.
고기도 예뻐.
우와, 물고기 이쁘다.
저 안에 되게 깊은데?
안 깊어?
물고기야.
물고기야, 안녕.
안녕.
이거 봐.
위에도 있다. 위에도 있어, 위에.
우와.
저것 봐, 물고기 엄청 많네. 벌써.
우와.
잠수함 탄 거야?
우와, 우와. 시우 무서워?
아,
안 무서워. 물고기잖아.
아니야, 내가.
뒤에 사람 조심해요. 뒤에 애기, 애기. 안녕. 시우 입술 봐. 여보 입술 봐. 이거 봐. 뭐 먹고 있나 봐. 알았어, 가보자. 상어 있나 찾아보자. 어머, 이거 봐. 얘 되게 신기하다. 안녕.
상어,
상어 아니야. 상어 아니야.
상어 맞았거든. 상어는 무섭게 생겼어.
물고기. 우와.
엄마,
엄마 손잡아, 시우야. 엄마 손.
야, 물고기 봐, 물고기. 엄청 크다.
어, 이거 봐.
우와, 진짜 크다.
크다.
<gasps> 물고기 봐. 오, 크다.
진짜 크다.
이거 봐. 호랑이 물고기다, 호랑이.
우와.
저 호랑이 물고기다. 호랑이 물고기.
어?
호랑이처럼 무늬가 똑같네.
아빠. 이거 똑같어?
저기 봐, 호랑이 물고기 있잖아, 호랑이 물고기. 그치?
<laughs> 생긴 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엄마 인사해봐. 안녕.
안녕.
어, 얘도 인사했어, 시우한테.
우와.
인사했어, 안녕.
이게 진짜 크다, 이거.
얘 좀 봐. 안녕. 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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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. 지금 봐. 엄청 길어.
아, 경기야, 새우는?
엄청 길어.
저도 가보자. 저도 가보자, 아빠.
다리 있는 거야?
응.
어머.
근데 거북이 자라, 거북이.
우와, 거북이 귀여워.
악어 거북이래.
맞아.
되게 신기해.
아니야, 아빠가 거북이야.
어?
아빠가 거북이야. 아빠가 거북이. 아빠가 거북이야.
아빠가, 아가 거북이래.
아빠 거북이야?
응, 아빠가 거북이야.
신기해. 등 좀 봐.
우와.
엄마, 그런데 왜
어?
할로.
시우 저기 맥이래. 우와, 시우. 빠밤, 빠밤.
도망가야 돼.
여기는 갇혀 있어서 괜찮아. 빠밤, 빠밤. 빠밤, 빠밤. 어, 상어 이빨 봐. 이빨 봐. 여기 봐, 여기.
상어가 물고기 잡아먹는데?
어, 잡아먹지.
아빠 얘 봐봐.
상어는 안 무서워?
와, 상어는 안 무섭는데?